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 필승모터스 이대광 대리입니다. 자, 제가 오늘도 굉장히 또 좋은 차량을 한 대를 준비를 했습니다. 해당 차량 슈퍼렉스턴 차량인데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것들 거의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SUV 차량이기 때문에 개방감 좋은 선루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 블랙 시트도 아닙니다. 안쪽에 또 이쁜 브라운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데다가 해당 차량은 또 4륜입니다. 4륜이기 때문에 또 굉장히 이제 눈 오고 뭐 빗길에도 문제없이 끄떡없이 이제 운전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을 준비를 했고, 해당 차량 가격도 너무나 착하게 나왔습니다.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 630만 원에 준비를 한 이 슈퍼렉스턴 브라운 시트의 선루프의 4륜 기능까지 추가가 된 차량을 한 대 준비를 했고요. 해당 차량 간략하게 상세 스펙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쌍용의 슈퍼렉스턴 RX4 4륜의 브라운 등급에 해당이 되어 있습니다. 옵션은 옵션대로 빠짐없이 꽉꽉 차져 있는 차량이고, 해당 차량 2012년식 키로수도 좋습니다. 키로수 약 11만 킬로대로 10만 킬로 조금 넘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해당 차량은 또 성능 기록부도 좋습니다. 성능 기록부상 외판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인데다가 하부에 누유조차도 없습니다. 정말 조건 꽉꽉 맞춰서 정말 좋은 차량 오늘 준비를 했으니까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해당 차량 많이 알아보신 분들은 미션에 대해 조금의 불안감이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해당 차량 미션 상태도 너무나 좋은 차량을 준비를 했으니까 오늘의 영상 꼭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바로 전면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중고차 시장에서 가장 가격 방어가 잘 되는 흰 색깔 바디로 나와 있습니다. 앞쪽에는 교환이나 용접이 없었기 때문에 큰 단차나는 부분 보이지 않고 있고요. 헤드라이트는 조금 아쉽게도 조금의 사용감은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앞쪽에 전방 감지기 들어가고요. 전반적인 외판 컨디션 조금씩의 사용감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휀다 쪽에도 살짝의 기스는 지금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앞타이어 트레드 50% 정도 유지를 하고 있고요. 휠 컨디션 이렇게 블랙 휠로 멋스럽게 들어가 있고 조금씩의 기스는 지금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터 잘 들어가 있고 앞쪽부터 뒤쪽까지 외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 단차나는 부분이나 눈에 띄는 심한 파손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거 유리창에는 살짝 지금 먼지가 좀 묻어 있는 거라 닦이면 다 지워지는 것들이고요. 이 차량 또 sun visor, roof rack, 그리고 사이드 스텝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정말 600만원 뭐 초반대에 이 정도로 기능 좋은 차들 찾기 힘드실 겁니다. 정말 좋은 차량 준비했다고 자부를 할 수가 있겠고요. 자, 계속해서 뒷타이어도 50% 이상 유지를 하고 있으며 휠 컨디션, 휠 바디는 전체적으로 깔끔하나 조금씩의 사용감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휠캡이 좀 빠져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쌍용 부품점에서 한 8,000원 정도면 구매 가능하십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후면부로 넘어오면 RX4 이제 레터링이 보이고 있고 DPF 장착 차량이기 때문에 수도권 운행 문제없이 앞으로도 꾸준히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 준비를 했습니다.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자, 대망의 또 SUV의 트렁크 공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차량 7인승 차량으로 해당이 되어 있고요. 3열 시트는 역시나 사용감이 없는 컨디션을 유지 중입니다. 안쪽에 이렇게 코일 매트도 따로 구비가 되어 있으니까 코일 매트 따로 깔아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싸제 매트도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전반적인 내부 컨디션들도 깔끔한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운전석 방향도 외관 컨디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에 단차나 눈에 띄는 심한 파손 없고요. 이런 크롬 라인들이 이제 잘 뜨고 잘 녹슬기 마련인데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외관 간략하게 보셨고요. 실내가 또 대박입니다. 바로 실내로 들어가서 시트 컨디션 그리고 옵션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2열 공간 오픈을 했습니다. 멋스러운 브라운 시트까지 또 들어가 있습니다. 검정색 시트 아니기 때문에 더더욱 고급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 해당 차량 또 폴딩을 하게 되면 굉장히 또 널찍한 공간 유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2열까지 폴딩 하셔서 위쪽에 매트 하나 깔아주시면 차박 캠핑 유용하게 사용 가능하시고요. 뭐 2열에 앉으시는 분들도 뻣뻣하게 서 계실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조금 더 눕혀서 이렇게 가실 수 있으니까 그 부분도 또 편리한 장점이 아닐까 싶네요. 자, 앞쪽에 공조기 들어가 있고요. 도어 트림 쪽 보시면 브라운 등급이기 때문에 또 2열에 열선 시트까지 이렇게 포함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반적인 뭐 실내 공간도 그렇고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실내 냄새도 좋은 방향제 냄새가 지금 나고 있고, 바로 1열로 들어가서 기능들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렇게 슈퍼렉스턴 차량에 탑승을 했습니다. 차량 키는 이모빌라이저 포함되어 있는 다이얼 C키 1개가 구비가 되어 있고요. 바로 시동부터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동 굉장히 부드럽게 잘 걸리고 있습니다. 자, 계기판 상황을 한번 보여드리면, 자, 지금 냉간시 확인되고 있습니다. 냉간시 RPM 대역대도 너무나 좋고요. 해당 차량 실키로수 11만 5,377km 운용을 했습니다. 계속해서 핸들 쪽 컨디션도 전반적으로 깔끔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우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좌측에는 이렇게 볼륨 조절 버튼 구비가 되어 있으며 뒤쪽으로 오토 라이트와 오토 와이퍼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거기다가 손잡이 버튼 쪽에는 메모리 시트까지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고, 앞쪽으로 한 번 더 보시면 이렇게 2륜, 4륜 조절할 수 있는 버튼까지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계속해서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아주 부드럽게 작동을 하고 있고요. 운전석 오토 윈도우 들어가 있고 나머지 윈도우도 작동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위쪽에는 하이패스 룸미러 이렇게 부착이 되어 있고, 한 번 더 상부로 보시면 선루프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상당히 작동 상태도 준수한 편이고, 센터 fascia 쪽 보시면 이렇게 상부 매립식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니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고 터치도 네, 전혀 이상이 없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후진기어 한번 놓게 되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 정상적으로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또 오디오 컨트롤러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오디오도 한번, 네, 오디오도 굉장히 빵빵하게 잘 나와 있고, 아래쪽에는 오토 공조기 들어갑니다. 오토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외기 온도에 맞춰서 이렇게 나오고 있고, 자, 수동으로 제가 에어컨 한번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드를 변경을 하고, 자, 에어컨 반응 속도도 굉장히 뛰어납니다. 지금 누르자마자 바로 시원한 바람 잘 나오고 있고, 바람 세기 또한 굉장히 좋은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이네요. 자, 아래쪽 보시면 열선 시트, 이렇게 전좌석 열선 시트 구비가 되어 있고, 한 가지 정말 아쉬운 부분이 아이들을 태웠던 그런 흔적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거 스티커 붙여놓은 건데 이제 스티커 떨어뜨리면서 이렇게 조금씩 트립에 얼룩 같은 게 묻어 있습니다. 요 같은 경우에는 조금 참고를 부탁드리겠고요. 조금의 사용감은 지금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대망의 미션 변속을 한번 해보게 되면 네, 차량 덜컥거림, 네, 그리고 변속시의 충격음 전혀 없는 완벽한 미션 상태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미션 상태 좋고요. 옆에는 짱짱한 사이드 브레이크 들어가 있으며 안쪽에 수납 공간까지 이렇게 잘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수납 공간 그리고 3개의 컵홀더 이렇게 영상으로 보시고 있고, 전반적으로 기능들 그리고 가격면 그리고 키로수 그리고 성능 굉장히 좋지만 정말 아쉬운 부분 이 부분, 네, 이 부분만 참고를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나가서 또 엔진음은 어떤 엔진음을 들려드릴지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이렇게 엔진룸 개방했고요. 엔진 소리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엔진음까지 듣고 오셨습니다. 디젤 차량 특유의 우렁찬 엔진음만 딱 들리고 있었고, 벨트 갈리는 소리나 헤드를 치는 노킹음은 없기 때문에 정상적인 엔진 컨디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해당 차량 슈퍼렉스턴 RX4 4륜입니다. 거기다 내부에 브라운 시트에다가 거기다 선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아주 가성비로 똘똘 뭉친 차량, 저희 필승모터스 구독자분들께 630만원에 600만원 초반대에 지금 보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키로수도 너무나 좋기 때문에 소모품 관리만 제때제때 해주시면서 운행하시면 20만, 30만까지 원활하게 운용하실 수 있는 오늘의 가성비 차량 슈퍼렉스턴 차량 소개시켜드렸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이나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우측 상단의 대표번호로 편하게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금일도 좋은 차량 소개시켜드렸고 다음번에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필승모터스 이대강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